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지벡 한번 잡아드릴 건데, 지벡이 오늘은 1.6% 정도 하방하면서 저희의 속을 정말로 많이 속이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이걸 지벡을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내가 조금 더 홀딩을 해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지금 보시면 뭐 알렉스, 지금 상장한 폴리메시, 비트코인, 센트, 이더리움까지 정말로 많은 코인들이 펌핑이 나오고 있는데 오히려 지벡은 지금 하방하다 보니까 정말로 많이 속상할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제 맨날 단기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정말 많이 영상까지 찍어드리고 잡아드리는데, 최근에 제가 알렉스 영상 제가 정말로 많이 찍어드렸죠. 어떤 영상이었냐. 자, 보이시죠? 알렉스 7월달 지금 언제요? 7월 8일 딱 3일 전이거든요. 자, BRC20 도입 확정, 그리고 50% 펌핑 시작했고 11일 투자 유의 종료 시 무려 500%도 갈 수 있다. 그리고 오늘 정확하게 11일 날 지금 50% 이상의 펌핑 다시 한번 나와주면서 정말로 단기간 여러분께서 7월 8일 날 제 영상을 보시고 알렉스 매매했다 그러면 최소 30%에서 많게는 60%까지 수익을 보신 겁니다. 며칠 만에? 3일 만에. 이렇게 저희가 정확한 호재를 바탕으로, 자, 그리고 투자 유의 날짜까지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물론 지금 지벡이 힘든 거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지벡이 정말로 1분기 보신 분들은 600% 이상의 펌핑 나온 거 다들 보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누구와 함께, 온도파이낸스와 함께 미국 그리고 아시아시장에 진출하고 있는 지벡을 지금 당장은 매도할 필요가 없다. 단지 정말로 정말로 내가 지금 고점에 너무 물려있어서 정말 단기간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알렉스 같은 종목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바로 보이시죠? 010-6619-8548, 지금처럼 복구라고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단기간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알렉스 같은 코인 바로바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지벡 또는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지벡 트위터에 지금 두 가지가 먼저 보여주고 있죠. 자, 지벡 블랙카드는 단순한 카드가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이다. 더군다나 지금 마스터카드에서 제공하는 지벡 블랙카드, 강력한 crypto 직불 카드이기 때문에 지금 1tier VC 마스터카드 들어와있죠. 자, 그리고 아시겠지만 마스터카드 외에도 지금 서클 들어와있고, 지금 언제부터요? 7월달 말 그리고 8월달부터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들까지 이 직불카드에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먹을거리가 정말로 많다. 제가 한 번씩 잡아드리면서 6월달은 지벡 네트워크에서 또 다른 변혁의 달이었으면서 중요한 이정표를 세우고 올해 하반기에 흥미진진한 무대까지 마련했어요. 지금 보시면 여러 토큰과의 파트너십 그리고 DePIN 개발까지, 이제 RWA 이어서 지금 어떤 거예요 여러분들? DePIN까지 지금 새롭게 지금 발표가 되고 나면 정말로 농담이 아니라 지벡이 3분기에서 4분기, 1분기를 뛰어넘는 다시 한번 600% 이상의 펌핑이 나올 수 있다. 더군다나 지벡은 어떤 생태계죠? 바로 솔라나. 솔라나가 최근에 ETF로 인해서 정말로 시끄러운데 어떤 소식이 최근에 나왔냐? 자, 보시죠. 블랙록 이달 중 솔라나 ETF 신청할 가능성이 있다고 대놓고 한번 언급을 해줬는데, 보시면 블랙록이 이달 중 솔라나 ETF를 신청할 가능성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소식은 가상자산 시장에 새로운 투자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
점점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지금 1월 달에 누가 들어왔죠? 자, 바로 BTC 비트코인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7월 달에 이제 이더리움의 ETF가 시작되고 있죠. 자, 그리고 저는 올해 말 12월 달에 다시 한번 이 솔라나가 들어온다면 정말로 이 crypto 시장의 인식 자체가 바뀔 것 같다. 비트코인은 워낙 유명한 대장이었고 제도권에 들어가는 게 당연했죠. 이더리움은 약간 긴가민가했고 솔라나는 정말 설마 설마 할 거예요. 근데 이 녀석까지 들어간다. 그러면 정말로 crypto 시장이 많이 변한다. 그리고 지금 솔라나 생태계 안에 있는 대표적인 코인들 주피터, 자, 그리고 지벡, 그리고 아시겠지만 지금 정말 많은 코인들이 다시 한번 강세를 보일 건데 그 중에서 저는 지벡이 가장 저평가되어 있고 그리고 이 블랙록조차 투자하고 있는 게 누구다? 지벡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정말로 지벡 자체가 메리트가 있는 코인이 될 거다. 한번 설명드려보면서 또한 이것 또한 중요하죠. 자, 반에크는 왜 리플이 아니라 솔라나 현물 ETF를 신청했나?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한 화두로 떠오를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이유를 볼까요? 자, 지금 비트코이니스트에 따르면 반에크의 디지털 자산 리서치 책임자인 매튜 시게는 반에크가 이더리움과 유사한 블록체인 특성과 탈중앙화의 특성을 가진 솔라나를 선택했다고 밝혔죠. 더군다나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단일 기관이 솔라나의 20% 이상을 통제하지 않으면 일반적으로 체인을 중단할 수 없다는 점에 주목을 했다. 즉 얘네가 통제가 부족하다는 점을 자주 강조했기 때문에 이런 탈중앙화는 매우 중요한 측면으로 여겨지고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먼저 나가는 게 누구예요? 솔라나. 그리고 이 반에크가 주목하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RWA. 그러면 이 솔라나 생태계에서 지금 RWA를 주도하고 있는 게 누구죠? 지벡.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말로 1분기에서 2분기 힘들었다. 그리고 7월달까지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이 지벡이 보여준 것처럼 한 달 안에 600% 이상의 떡상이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절대로 매도할 때가 아니다. 강조해서 한번 설명드리면서 단지 시장이 너무나도 위아래로 흔들고 있고 여러분께서 정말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럴 때 흔들리지 마시라고, 시장에 속지 마시라고 제가 어떤 거 먼저 운영해드려요. 자, 저 김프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번 복구 프로젝트 3기방 보시면 저희가 이제 <laughs> 평일에는 이벤트 정말 많이 해요. 그래서 20분에서 30분 정도 이런 이벤트 많이 받아갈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 주말에도 저희가 주 1회 정도로 주말마다 이벤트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저희가 새롭게 새 단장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복구 프로젝트는 이제 사전 판매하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상장 이슈가 있는 종목들, 그리고 이런 이벤트, 그리고 뉴스 지표들을 여러 가지 잡아드려서 시장에 속지 않게 도와드릴 거고, 보통 이렇게 010-6619-8548 지금처럼 복구 또는 숫자 7번이 문자로 가장 많이 들어오는데 저희가 이런 분들에게 그냥 링크만 보내드리고 무작정 들어가서 알아서 하세요. 제가 그래요? 안 그래요. 보시면 자, 구독자님 안녕하세요. 제가 문자 신청 남겨주셔가지고 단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잡아드립니다. 말씀드렸고, 폴리메시 지금은 이제 업비트에 있지만 빗썸에도 상장한 폴리메시 5월달 말에 잡아드리면서 6월달 중순까지 몇 프로? 20% 수익 먼저 잡아드렸고, 보시면 그냥 뭐 5% 6%가 아니라 익절가 손절가 정확하게 한번 잡아드리면서 목표 수익률 달성해드렸고요. 지금 보시면 저희가 시장이 안 좋을 때 6월 18일 날 더그래프 잡아드렸으면서 매수가, 익절가, 손절가, 목표 수익률까지 잡아드렸습니다. 이렇게 RT 조정 강하게 받고 있는데 추가 매수할 계획도 있고 우선 비중 20% 정도만 먼저 잡아주세요. 대놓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찍어드렸던 알렉스 어떻게 됐어요? 단기간 60% 나왔습니다. 그럼 3일 만에요. 그러면 여러분께서 딱 내가 100만원만 투자했다 그러면 지금 3일 만에 60만원 벌어가신 거고요. 1000만원 투자했다 그러면 600만원 벌어가신 거예요. 그만큼 제가 이렇게 이유 있게 영상에서까지 종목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매매하지 말아달라. 제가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지금처럼 여러분께서 010-6619-8548 지금처럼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 김프로가 한 분 한 분 단기 수익 볼 수 있는 제2의 알렉스 잡아드릴 거고, 이런 저희 소통방 링크와 비밀번호까지 왜 알렉스 잡아드리는지 이런 이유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쓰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벡 차트를 한번 보면서 마무리해보자면, 자, 현재 지벡이에요. 지금 보시면 지금 계속해서 조정 나오고 있고 7월달 6월달 들어서 정말로 바닥까지 있다 보니까 힘든 거 이해합니다. 하지만 제가 지벡을 이 가능성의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도 이 RWA 아시겠지만 지금 누가 주도하고 있죠? 블랙록, 그리고 이 서클이 주도하고 있죠. 근데 이 두 곳 다 지벡의 VC 한 곳이고, 그리고 이 두 곳과 직접적으로 연관 있는 온도와도 파트너십 맺으면서 새로운 RWA 플랫폼 준비하고 있고 미국까지 진출했어요. 그러면 정말로 이것만 보더라도 제법 괜찮은데 지금 왜 이렇게 바닥까지 떨어졌자면 지벡에 악재가 있나요? 아니요. 저는 자전거라면서 지금 물량 계속해서 뺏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지금 얘네가 매집한 지 얼마 안 됐고, 그리고 21년도에 악성 매물대가 없다 보니까 저는 세력들 그들이 마음에 찰 때까지 계속해서 지금 매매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가끔씩 그래요. 이거 지벡 상폐당하는 거 아닌가요? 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럴 일은 없다고 보고 있고, 더군다나 얘네 덩치 가벼워요. 그러면 지금 1.5원 막 0.5원 이러고 하고 있는데, 그러면 다시 한번 펌핑 나왔을 때 정말로 10원? 아니요, 정말 100원 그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게 누구다? 바로 지벡이라고 제가 좀 강조해서 한번 잡아드리면서, 특히 제가 좀 자주 보는 차트가 있어요. 어떤 차트냐? 총 4가지. 자, 총시가총액 차트, 그리고 비트코인을 제외한 시가총액 차트, 지금 TVL, 그리고 알트코인의 시가총액 차트를 봤을 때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지금은 어디에 21년도, 22년도에 아직까지는 미치지 못하고 있다. 물론 비트코인을 제외하면 더욱더 많이 내려와요. 이 말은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의 유동성을 많이 잡아먹고 있다. 더군다나 이 말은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 따라가려면 최소 300%에서 많게는 400% 이상의 펌핑이 나야 된다고요. 그만큼 아직까지는 유동성이 시장에 풀리지 않았는데 그 유동성을 끌고 올 게 누구예요? 이더리움의 ETF 거래이기 때문에 7월달 조금 더 힘들 수 있어요. 8월달까지. 하지만 저는 정말로 3분기에서 4분기가 1분기에서 2분기보다 역대급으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 생각하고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께서 혹시라도 내가 panic buy panic sell 할 것 같다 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이런 지표들, 이슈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주면서 혹시라도 내가 궁금한 게 있다 하신 분들은 010-6619-8548 지금처럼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전부 다 답장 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